배우 박중훈 씨가 강남 빌딩으로 초대박을 터뜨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최근 그가 소유한 강남 역삼동 소재 타워 432 빌딩이 매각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이 빌딩은 2003년 60억 원에 매입된 후 2014년 약 50억 원을 투자해 대규모 리모델링을 거쳤습니다. 현재 시장에서는 600억에서 700억 원대로 평가받고 있으며 초기 투자 비용을 제외해도 400억 원 이상의 시세 차익이 예상됩니다. 타워 442는 강남 테헤란로와 언주로가 교차하는 핵심 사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2호선 역삼역과 선릉역이 도보권에 있는 최상급 입지를 자랑합니다. 지상 14층, 지하 4층 규모로 현재 전층이 임대 완료되어 안정적인 수익을 내고 있는 알짜 건물로 꼽힙니다. 이러한 사례는 성공적인 부동산 투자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 많은 정보가 알고 싶으신 분은 화성부동산경매학원 031-221-6711로 연락주세요.